어우, 느낌 좋아요. 느낌 좋아요. 예. 에이에이 세븐 마담 J. 오, 뭐 금액이 셉니다. 예, 애들 표 별로 없죠? 금액을 올려야 합니다. 예, 아마면 괜찮습니다. 예, 무리했죠? 예, high one pair로 시작했기 때문에 음, 질러봤습니다. 뭐 뒤에 가서 꺾을지언정 아투가 됐기 때문에 그것도 에이스와 마담, 예, 같이 떠줬기 때문에 자, 팔 원이죠. 액면 에이스가 있고 one pair가 있습니다. 어, 팔봉이죠. 이거 달고만 가볼까요? 달고만 가볼게요. 왜냐면 집으로 가지 않으면 에, 쿼터로 달고만 가보겠습니다. 자, 집으로 변해라. 아휴, 콜만. 얘는 또 지르고 나오겠지? 아, 근데 높아서 금액이 커서. 아유, 다행입니다. 봉 높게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. 봉은, 예, 많이 밟혀요. 그래서 봉된다. 진짜 동네 봉이다. 그래서 봉인 거예요. 제가 느끼기에는, 예, 봉, 음, 봉 잡았다고 막 후려치고 그러면 안 됩니다. 와우, 삼집입니다, 여러분. 풀하우스예요. 풀하우스입니다. 이거 달고 가야 됩니다. 여기서 갑자기 또 낮게, 어머, 다 죽었네. 오우, 얘, 어머, 저, 저, 혹시 스티, 스티플? 너, 너 혹시 스티플이니? 왜요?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